미니컴퓨터 베스트 쓰리, 여러분의 노트북을 대체할 미니PC. 여러분께 놀랍도록 가벼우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FIREBAT 에이엠 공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고성능 피씨를 원하지만 무거운 본체가 부담스러우신가요? 다양한 장소에서 멀티미디어 작업을 자유롭게 하고 싶은데 기존의 성능이 부족해서 불편하셨나요? 바로 그 해결책이 여기 있습니다. FIREBAT 에이엠 공이 미니피씨는 Ryzen 오 육천육백 에이치 프로세서, 디디알오 십육 기가 램, 그리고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로 탁월한 성능을 선사합니다. 작고 가벼워서 휴대성이 뛰어나 어느 곳에서나 고성능 작업이 가능하죠. 와이파이 육과 비티 오 점 이의 기술 덕분에 빠르고 안정적인 연결이 보장되며 다양한 환경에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어디서든 창의력을 발휘하세요. FIREBAT 에이엠 공이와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여러분, MLLSE G 원 Pro를 소개합니다. 이 작은 친구가 얼마나 강력한지 아세요? 큰 컴퓨터는 공간을 많이 차지하고 느린 성능은 정말 답답하죠. 그런데 MLLSE G 원 Pro 미니 피씨는 AMD Ryzen 칠 오천칠백 유 프로세서와 최대 삼십이 기가바이트 램을 탑재하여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컴팩트한 디자인 덕에 공간 절약은 물론 멀티미디어 작업과 중급 gaming에도 최적화되어 있어요. 느린 성능에 대한 걱정은 이제 그만! MLLSE G 원 Pro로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혁신해보세요. 이 제품은 작지만 정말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미니피씨입니다. 특히 여행을 자주 다니시거나 작은 공간에서 최적의 퍼포먼스를 원하시는 분들께 안성맞춤인 제품인데요. 대용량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하지 못해 고민이신 분들께도 딱입니다. 바로 GenMachine의 미니PC Ren 사천 사천칠백 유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AMD Ryzen 칠 사천칠백 유 프로세서와 최대 육십사 기가 디디알포 메모리로 놀라운 성능을 제공하는데요. 게임이나 다양한 상업용 작업에서도 최고의 효율성을 발휘합니다. 작고 휴대하기 좋으면서도 성능이 부족한 기존 피씨의 문제를 완벽히 해결했죠. 또한 대용량의 일 점 오 테라바이트 하드드라이브와 와이파이 식스 덕분에 빠른 데이터 전송과 인터넷 속도를 보장합니다. GenMachine Ren 사천과 함께 여러분도 최고의 성능을 경험해보세요.